자, 중심이 O이고 길이가 십인 선분 에이비를 지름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만큼을 지름을 하는 반원. 자, 이게 반원이에요, 여기가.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삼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구십 도가 돼야 됩니다. 반원이기 때문에 구십 도 되고 여기 원의 중심이 된다. 여기까지 쓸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어, 반원 위에 점 P가 있답니다. 여기 P가 있어서 어, 피비의 연장선을 그려서 C를 만들 건데 이 C의 길이, 피씨의 길이하고 피에이 길이가 같은 이만큼의 길이가 서로 같대요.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같고. 자, 그 다음에 피오의, 피오의 연장선의 D점을 잡을 건데 어, 피디의 길이하고 피에이 길이 같으니까 요 세 개의 길이는 다 같은 길이를 갖겠다라고 얘기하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세타를 여기도 자, 세타를 잡을 건데 여기 직각삼각형이라고 했어요. 이만큼 직각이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가 지금 어, 십이라고 했죠. 지름이 십. 그래서 여기서부터가 이제 길이가 십인데 여기 관계식을 잘 보시면 어, 우리가 코사인 세타를 나눌 거야. 여기다도 그러면 코사인 세타 나누면 되겠고, 여기도 사를 나누고 여기도 사를 나누면 약분 될 거고, 여기 사 약분 되니까 코사인 분의 사인 세타 얼마예요? 탄젠트 세타라고. 탄젠트 세타가 사분의 삼이야 라고 얘기하는 거야. 탄젠트 세타가 사분의 삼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얘를 우리가 보시면은 얘가 세타고 구십 도고 사분의 삼이야 탄젠트가. 그럼 여기는 오가 되겠죠. 그럼 사인 세타는 얼마가 돼야 돼? 사인 세타는 오분의 삼이라는 거. 코사인 세타는 얼마야? 코사인 세타는 이렇게 돌아가니까 오분의 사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떤 그 직각삼각형을 볼 수 있냐면 요 직각삼각형이야. 요거 요거. 예. 그러면 여기가 십이잖아. 그럼 코사인 세타가 얼마가 돼야 돼? 오분의 사라고. 그러면 여기다 이, 어, 십분의 팔 되겠죠. 요거, 요, 요거, 요렇게 하면은, 그치? 이, 이 곱하면. 그래서 여기가, 요 길이가 얼마가 돼야 된다고? 팔 되고, 어, 그 다음에 사인 세타가, 어, 오분의 삼이었으니까 십분의 육 돼야 된다고. 여기다 오, 이 곱하고 이 곱하면 되잖아요. 십분의 육, 그치? 그래서, 아, 길이비는 이렇게 되어 있구나라는 거 여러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뭐냐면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주세요 라고 하는 게 우리가 목표예요, 지금. 자, 그래서 어떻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거냐면 이렇게 구할 거야. 어, 색깔을 뭘로 할까요? 자, 어, 자, 우리가 색깔을 구할 때 여기 세타인데 다시 한번 보면은 여기가 원의 중심이잖아. 이게 원의 반지름이라고. 여기도 원의 반지름이라고. 그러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다라고. 지금 녹색. 여기가 세타면 여기도 세타가 되네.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러면 여기는 구십 도에서 이분의 파이에서 세타를 뺀 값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자, 여기 두 내각을 합하면 세타하고 세타, 그럼 여기는 이 세타가 돼야 된다라는 것도 우리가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요 삼각형의 넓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할 때 우리가 어떤 과정을 거칠 거냐면 어, 이만큼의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거야. 지금 어떤 거? 삼각형 피에이디를 구하고 피디씨를 구할 거야. 이렇게 구해서 삼각형 피디씨를 구해서 누구를 빼낼 거냐면 요 삼각형을 빼낼 거예요. 지금 어, 요 삼각형 이만큼 어, 이만큼을 빼내면 색칠한 부분의 넓이 되겠죠. 그쵸? 삼각형 누굴 빼냐면 피에이씨, 피에이씨를 빼내겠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우리가 정리했으니까 여기 길이가 아까 팔이었고 여기의 길이가 팔이었고 이 길이, 이 세 개의 길이는 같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얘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팔 곱하기 팔, 여기도 팔이죠. 이만큼 팔 곱하기 팔, 그 다음에 사인 세타가 되는 겁니다. 더하기 이분의 일, 요 삼각형 이제 넓이를 구할 거예요. 이만큼 삼각형. 여기도 그럼 팔이고 여기도 팔이죠. 이 색깔은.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팔 곱하기 팔 사인 얼마로 쓸 수 있어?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고 쓸 거고요. 자, 피에이씨라는 것은 빼줄 건데 이분의 일 곱하기 피에이씨는 지금 삼각형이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어, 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만큼. 어, 피에이씨니까 피에이씨 요렇게 요걸 빼줘야 되지. 이만큼. 그치? 자, 이만큼을 빼줄 건데 어, 여기 팔이죠. 지금 이것도 팔이죠. 이만큼 길이 다 똑같아야 됩니다. 그치? 요 길이하고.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팔 곱하기 팔, 어, 사인 구십 도, 사인 구십 도, 사인 구십, 이게 밑변 곱하기 높이잖아. 지금 밑변 곱하기 여기 구십 도니까 팔 곱하기 팔 이걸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약분하면 여기가 사, 어, 이, 사, 사, 팔, 삼십이. 자, 삼십이가 될 거고요. 이것도 삼십이가 되겠죠. 여기도. 그래서 삼십이를 빼내면 여긴 사인 세타 플러스 요거는 뭐라고 쓸 수 있어요? 코사인 세타죠. 지금. 그치? 각변환 하면은 여기가 이분의 파이니까 일사분면이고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그리고 마이너스 이거 하면 약분하면 사, 팔, 삼십이. 자, 이렇게 뺄 수가 있겠네요. 자, 사인 세타하고 코사인 세타를 더하면 이거죠. 지금 사인 세타하고 코사인 세타를 더하면 오분의 팔 되겠네요. 삼십이에다가 곱하기 오분의 팔 마이너스 삼십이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 지금. 그래서 삼십이를 앞으로 빼내면 오분의 팔, 어, 마이너스 일, 오분의 오가 되겠죠. 오분의 오. 여기, 여기 삼십이를 공통으로 빼는 겁니다. 어, 그러면 삼십이 곱하기 오분의 삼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넓이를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에서 지금 오분의 삼과 오분의 사를 더하니까 오분의 팔이 아니고 칠이 되죠. 칠. 여기가 칠. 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를 더했을 때 요거하고 요거 더하면 오분의 칠 되죠. 그래서 칠에서 오 빼는 거니까 오분의 이. 그래서 오분의 육십사가 되겠네요.